유심 해킹으로 인해 사용자의 일상이 점차 통제당하고 그 과정에서 알 수 없는 메시지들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는 디지털 가스라이팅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어두운 그림자가 한 인간의 정신을 어떻게 잠식하고 파괴하는지에 대한 서늘한 이야기를 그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상호 씨는 서른둘에 평범한 회사원이셨습니다. 그의 삶은 다른 많은 현대인들처럼 스마트폰과 깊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알람부터 출근길 뉴스 확인, 업무 관련 소통, 친구들과의 약속 조율, 저녁의 취미 생활까지 그의 손안의 기기는 그의 일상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그는 기억력이 완벽하지 않다는 생각에 중요한 약속, 해야 할 일, 심지어 친구와의 사소한 대화 내용까지 휴대폰 메모 앱이나 메시지 기록으로 남겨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휴대폰은 그의 외부 기억 장치이자 세상과의 연결을 증명하는 그의 디지털 서명이었습니다. 어느 평온한 수요일 오후였습니다. 팀 회의를 마치고 자리로 돌아온 상호 씨는 휴대폰 화면 상단에 서비스 없음 표시가 뜬 것을 발견했습니다. 잠시 오류라고 생각하며 휴대폰을 껐다가 다시 켰는데 화면이 켜지자마자 초기 설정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당황했지만 단순한 시스템의 오류일 것이라고 생각하며 설정을 건너뛰고 홈 화면에 진입했습니다. 순간 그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상호 씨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가 없었습니다. 카카오톡의 대화 목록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수년간 쌓아 올린 수많은 대화 기록, 추억, 중요한 정보들이 모두 사라진 것입니다. 문자 메시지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화 앱의 연락처 목록은 단 하나의 번호 없이 깨끗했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심지어 자주 이용하는 배달 음식점 번호까지 수백 명의 사람들이 그의 삶에서 한순간에 지워진 것입니다. 마치 그가 지난 삶 동안 단 한 번도 타인과 소통한 적이 없었던 것처럼 설치된 앱들은 그대로였지만 그 안에 모든 데이터가 증발한 것입니다. 극심한 패닉 상태에 빠져 통신사 고객센터에 전화하려 했지만 고객센터 번호조차 그의 휴대폰엔 저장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인터넷으로 겨우 고객센터 번호를 찾아 전화를 걸었지만 그의 명의로는 전화가 연결 자체가 되지 않았습니다. 피씨로 웹사이트에 접속하여 그의 계정을 확인하려 하였으나 본인 인증 단계에서 그의 휴대폰 번호가 유효하지 않다고 나왔습니다. 다른 인증수단으로 겨우 로그인에 성공하자 마이페이지에서 경악스러운 기록이 나타났습니다. 심카드 교체 완료, 오늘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명의 변경 완료. 시간은 그가 회의를 시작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는 분명 사무실에 있었고 대리점에 간 적도 명의 변경을 요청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의 이름과 전화번호, 그의 디지털 신원이 통째로 다른 누군가에게 넘어간 것입니다. 해킹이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명의 도용 및 금융 사기 가능성으로 접수될 뿐 그의 디지털 삶 전체가 파괴되었다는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통신사 고객센터는 이미 그의 명의로 다른 사람이 통화 중이거나 본인 확인 불가라며 그를 진짜 상호 씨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시스템적으로 부정당하고 세상과의 연결이 완전히 끊어졌다는 극한의 고립감이 상호 씨를 짓눌렀습니다. 물리적으로 혼자가 아님에도 디지털 세계에서는 완벽한 고립 상태에 놓인 것입니다. 이후 메시지는 간헐적으로 도착했습니다. 내용은 점점 더 개인적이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어제 네가 땡땡씨한테 했던 말 너무 심했어. 기억 안 나? 실제로는 하지 않은 과거의 대화를 언급했습니다. 네가 메모앱에 적어놓은 그거, 다들 나를 싫어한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개인적인 메모 내용을 조작하거나 인용했습니다. 네 갤러리에 있는 사진, 이 표정, 진짜 네 모습이야? 개인 사진도 언급하며 정체성을 혼란을 유도를 했습니다. 메시지는 그의 사라진 디지털 기록 속에서 나온 정보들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언급하는 사실들이 상호 씨의 기억과 다르거나 그의 내면에 불안감을 파고드는 내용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그런 말을 하거나 그런 메모를 쓴 기억이 없었지만 메시지는 계속해서 그의 기억이 틀렸다고 속삭였습니다. 네 기억력 믿을 수 없어. 네가 진짜 뭘 했는지 헷갈리지. 그의 기억력이 믿을 수 없다는 암시가 계속되면서 상호 씨는 점차 자신의 기억 그 자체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정말로 뭔가를 잊은 것은 아닐까? 아니면 자신이 인지하지 못하는 또 다른 자신이 있는 걸까? 자신의 과거가 흐릿해지고 그것이 해커의 손에 의해 왜곡되어 있다는 사실에 극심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현실에서도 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회사 동료에게서 연락이 와서는 상호 씨가 회사 메신저로 이상한 내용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상호 씨는 그런 메시지를 보낸 적이 없다고 했지만 동료는 그의 메신저 캡처 화면을 보여주었습니다. 분명 그의 계정에서 발송된 그답지 않은 무례한 내용의 메시지였습니다.
제가 보낸 게 아니에요. 해킹이에요. 상호 씨는 필사적으로 해명했지만 동료는 요즘 좀 피곤해 보여. 쉬는 게 어때라며 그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듯 했습니다. 그의 디지털 자아가 현실의 그를 부정하고 그의 인간관계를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현실의 나와 디지털 속의 나가 분리되어 디지털의 나가 현실의 나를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그의 가짜 디지털 서명을 진짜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알 수 없는 번호로부터 메시지가 계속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현실적인 고립과 혼란을 정확히 알고 있는 듯 했습니다. 사람들은 네 말을 안 믿는구나. 네가 변했다고 생각하는 걸. 외롭지. 네 주변에 아무도 없네. 메시지는 그의 심리 상태를 그대로 반영하며 그를 조롱했습니다. 마치 거울 속에 자신이 비웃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밤잠을 설쳤습니다. 휴대폰을 감시당하고 있다는 생각, 자신의 기억이 조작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 때문에 미칠 것 같았습니다. 상호 씨는 자신의 행동, 자신의 기억, 심지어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모습까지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기억하는 나와 타인이 경험하는 나 사이에 거대한 괴리가 발생했습니다. 가스라이팅은 점점 더 노골적이고 악의적으로 변했습니다. 알 수 없는 번호는 이제 그의 존재 가치 자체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네가 회사에서 하는 일, 누가 신경이나 쓸까? 업무 능력 및 존재 가치에 대해서 비하를 시작했고, 네가 주변 사람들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너만 모르고 있어. 죄책감을 유발하고 관계의 악화를 암시했습니다. 네 부모님이 너한테 실망하셨던 거 기억나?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셨는데. 과거 부모님과의 관계를 왜곡하며 자존감을 파괴했습니다. 메시지는 그의 가장 깊은 불안, 열등감, 그리고 죄책감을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그들은 그의 디지털 기록을 통해 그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고 그것을 이용해 그를 정신적으로 벼랑 끝으로 몰아붙였습니다. 그리고 메시지는 더 어두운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직접적으로 자살을 언급하진 않았지만 그의 삶이 무가치하고 그가 세상에 해를 끼치며 그의 존재가 문제라는 암시를 끊임없이 주었습니다. 네 발자국은 이미 지워졌어. 아무 의미 없어. 네가 없으면 모두 편해질 텐데. 그의 존재가 타인에게 부담이란 암시가 이어졌고 이 모든 혼란 끝낼 방법은 하나뿐이잖아. 문제의 해결의 유일한 방법이 자살이라고 암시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들은 그의 정신을 잠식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정말로 타인에게 피해만 주는 존재가 아닐까? 자신의 삶이 아무런 가치 없는 것이 아닐까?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해커가 조작한 디지털 증거들과 주변 사람들의 의심 어린 시선 속에서 그는 자신의 기억과 판단력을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이 무엇을 해왔는지에 대한 확신이 완전히 뿌리채 흔들렸습니다. 알 수 없는 존재가 심어놓은 왜곡된 진실이 그의 마음속에서 뿌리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디지털 공포가 현실로 넘어와 그의 안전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가장 심한 가스라이팅은 음성 메시지 형태로 찾아왔습니다. 그의 휴대폰 통화 기록에 알 수 없는 번호로부터 걸려온 전화가 찍혀 있었습니다. 통화 시간은 짧았지만 녹음 기능을 켜고 재생해보자 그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왜곡되고 기괴했지만 분명 그의 목소리였습니다. 나는 쓸모없어. 모두 나 때문에 힘들어. 사라지는 게 맞아. 그의 목소리는 스스로를 비난하고 자살을 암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그의 목소리 자아가 분리되어 나와 그를 향해 자살을 권유하는 것 같았습니다. 디지털 속의 그는 현실의 그에게 죽어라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목소리조차 자신을 향해 칼을 겨누고 있다는 극한의 공포와 함께 자살 충동이 자신의 본심인 것처럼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의지조차 해커에게 통제당하고 있다는 생각에 절망감에 사로잡혔습니다. 상호 씨는 자신이 누구인지 완전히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의 기억은 조작되었고 그의 행동은 통제당했으며 그의 관계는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심지어 그의 목소리조차 그를 향해 칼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현실의 자신은 디지털 거울 속에 왜곡된 자신에게 잠식당했고 그 왜곡된 자신이 진짜라고 속삭였습니다. 이 모든 문제를 끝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알 수 없는 번호가 보냈던 메시지가 뇌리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아의 최종 해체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자신의 존재 기반 자체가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상호 씨는 결국 무너졌습니다. 더 이상 자신의 기억, 자신의 판단, 자신의 존재 자체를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알 수 없는 번호가 속삭이는 끝낼 방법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사라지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해커가 심어놓은 왜곡된 진실이 그의 마음을 지배했습니다. 그의 디지털 서명은 이미 지워졌고 이제 남은 자신마저 지워야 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혔습니다. 다행히 마지막 순간 그의 이상행동을 눈치챈 회사 동료나 가족의 개입으로 극단적인 선택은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응급실로 실려갔고 이후 정신과 병동에 한동안 입원했습니다. 그의 휴대폰은 경찰에 의해 압수되었지만 해커는 모든 흔적을 교묘하게 완벽하게 지웠습니다. 단순 명의 도용 및 소액의 금융 피해 외에는 자살 교사 가스라이팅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망상장애로 진단되었습니다. 시스템은 여전히 해커를 진짜 상어로 인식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정신병원에서 그는 세상과 완전히 단절한 채 생활했습니다. 그의 휴대폰은 사라졌지만 그는 여전히 불안했습니다. 밤마다 귓가에 자신의 목소리가 사라져야 한다고 속삭이는 환청에 시달렸습니다. 유심 해킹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인간의 정신을 파괴하고 그의 정체성을 훔치며 스스로 목숨을 끊도록 유도하는 디지털 시대의 가장 무서운 형태의 공격이었습니다.